오늘은 이십일 강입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말세 때 어, 사람들이 그 참는 이런 부분들이 사라질 것을 성경은 이미 예언하고 있고, 그 다음에 더 또 반대로 한편으로는 복음 가진 자들에게 엄청난 어려운 그런 핍박이 있을 것을 예수님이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 어, 인내라는 것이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고, 그래서 성령의 열매에도 기록되어 있고, 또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라는 그런 명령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크게 생각을 하시면서 성경을 좀 찾아보겠습니다. 어, 말세에 일어날 일들을 크게 두 본문을 좀 살펴보면요. 먼저 디모데후서 삼 장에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부터 보면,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 사랑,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라고 언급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특별히 삼 절에 절제하지 못하며 사 절에 조급하며 이런 부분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참지 못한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쓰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시대의 상황입니다. 이런 시대의 상황이 사실은 거의 한두 명이 그런 것이 아니라 문화가 되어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고 있으면서도 이 복음이 자기 것이 안 돼 있는 사람들은 어느덧 이런 모습들이 자기에게도 있음을 알게 됩니다. 절제하지 못하고 조급하고 참지 못하고 이런 일이 우리 안에 굉장히 내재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내를 허락하시는 겁니다. 인내를 요구하시는 거죠. 또 한 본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말세에 일어날 일들에 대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 절부터 보시면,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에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니라. 그때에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많은 일들이 일어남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난리와 난리 소문이 일어나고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는 일이 벌어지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일어나고 그것뿐만 아니라 어, 이, 나, 내가 그리스도다라고 얘기하면서 많은 사람 미혹하는 일이 벌어지고 그 다음에 너희를 잡아 죽일 것이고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게 될 것이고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돼서 서로 잡아주는 일이 벌어지고 서로 미워하는 일이 벌어지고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할 것이고 불법이 성하게 될 것이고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고 이런 일이 전국에서 전 세계에서 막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견딜 수가 없는 일이 이제 자꾸 벌어지죠. 믿었던 동료가 자기를 잡아 어, 잡는 일이 벌어지고 서로 미워하는 일이 벌어지고 거짓 선지자가 이게 길이다 저게 길이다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이런 일들이 막 벌어지고 뭐가 옳은지도 모를 정도로 흔들립니다. 이럴 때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받는다고 얘기합니다. 다른 말로 이 복음이 있어야지, 그 다음에 이 복음이 정말 자기 것이 되어져야지 넘어설 수 있습니다. 이럴 때이기 때문에 인내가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성령의 열매 중에도 반드시 인내가 들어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하나님이 인내의 하나님이시고 위로의 하나님이시라고 얘기했고 또 실제로 하나님이 누구보다도 우리 자신을 오래 참으셨어요. 이 같은 우리를 오래 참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 성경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육 절입니다. 디모데전서 일 장 십육 절에 보시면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주님이 일체 오랫동안 나를 참으셨다 이렇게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데 우리 주님이 먼저 우리를 인내하셨고 우리를 오래 참으셨습니다. 우리 주님이 인내의 하나님이시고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 위로의 하나님, 인내의 하나님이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다 보니 당연히 성령의 열매가 인내로 나타나게 돼 있죠. 말세 시대입니다. 사람들이 인내가 사라지는 시대고 참지 못하고 절제하지 못하고 무정하고, 무정하고 조급한 그런 시대고 한편으로는 또 극한 어려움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럴 때 복음 가진 자가 아니면 인내할 수가 없습니다. 복음 가졌다고 얘기할 때 비로소 인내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인내를 계속 얘기합니다. 특별히 왜 인내가 필요하냐라고 얘기할 때에 우리가 볼 수 있는 구절이 있습니다. 히브리 십 장을 보겠습니다. 왜 인내해야 되냐? 요 두 가지 이유 말고도 왜 인내해야 되냐? 말세에 이런 일이 벌어질 것이고, 그 다음에 사람들에게 이런 모습이 있는데 그래서 인내하라고 얘기하는데 또 인내가 왜 필요하냐라고 얘기할 때 들 수 있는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히브리 십 장 삼십육 절입니다. 히브리 십 장 삼십육 절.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왜 필요하냐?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 그게 인내할 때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면서 인내할 때 그 약속을 비로소, 아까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똑같은 얘기죠. 조금 더 보겠습니다. 히브리 육 장, 히브리 육 장 십이 절입니다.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으로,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라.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게 하려고 인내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인내가 필요하고 오래 참음이 필요하다. 그래서 성경은 계속 인내하라고 얘기합니다. 또 인내로만 뭐 할 수 있냐? 영혼들을 얻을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에는 어, 그 씨 뿌리는 비유가 있습니다. 그 씨 뿌리는 비유에 있어서 굉장히 우리가 놓치기 쉬운, 근데 너무 중요한 어, 어떤 부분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누가복음 팔 장에 그러니까 씨 뿌리는 비유에 대한 설명을 쭉 합니다. 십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이 비유는 이러하니라. 씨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이에 마귀가 가서 그들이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요. 바위 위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을 때 기쁨으로 받으나 뿌리가 없어 잠깐 믿다가 시련을 당할 때 배반하는 자요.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십오 절입니다. 좋은 땅에 있다는 것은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어, 그냥 백 배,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그냥 막 열리고 이게 아니고 그 열리는 과정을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그리고 그걸 지키고 그리고 인내로 결실하는 자다. 요 사람이 옥토입니다. 이 사람이. 옥토의 모습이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인내로. 정말 인내가 왜 필요하냐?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데 필요합니다. 또 인내 있으야, 있어야지 뭐 할 수 있냐? 결실할 수 있습니다. 인내로 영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계속 보겠습니다. 이십일 장 보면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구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는 말씀하고 연결되죠. 인내로 너희의 영혼을 얻게 되고 또 인내로 결실하는 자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결실할 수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을 보겠습니다. 인내해야지 사람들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사 절에 보시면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왜 그러냐? 영혼들을 건져내야 되니까. 영혼들 중에는 게으른 자들도 있고 마음이 약한 자들도 있고 힘없는 자들도 있다. 그들을 붙들어주고 세워야 되는데 이러려면 뭐가 필요하냐? 오래 참는 것이 필요하다. 인내하는 게 필요하다. 아무 감정 없이 그냥 탁탁 열리는 게 아니라 인내가 필요하고 오래 참음이 필요하고 이해가 필요하고 품는 게 필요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성경에 여러 얘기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에 보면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 보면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여기까지 우리는 너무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그러면서 범사에 오래 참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사람들의 사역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범사에 오래 참음으로 가르침과 어, 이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인내로 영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인내로 결실할 수가 있습니다. 인내로 약한 사람들, 힘없는 자들 붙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인내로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말세에 사람들이 참지 못하고 인내하지 못하고 조급하고 절제하지 못하는 모습이 팽배해 있고, 어느덧 우리도 그런 영향을 받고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 복음을 받았습니다. 이 복음으로 점점 점점 주님과 동행하면서 우리 가운데 그런 열매가 점점 점점 맺히고 있습니다. 또 그런 열매가 계속 맺혀야 됩니다. 왜 그럽니까? 말세의 시간표에는 도무지 견딜 수 없는 많은 일들이 일어날 거기 때문에 복음 가지고 인내하지 못하면 그걸 못 견딥니다. 또 이 복음 가지고 인내하지 못하면 영혼들을 결실하지 못합니다. 또 이 복음 가지고 인내하지 못하면 약속들을 받지 못합니다. 인내해야지 결실할 수 있고, 인내해야지 참을 수 있고, 인내해야지 약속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인내로 온전히 이루라. 인내로 온전히 이루라. 야고보 일 장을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사 절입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룰 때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자가 되는 겁니다. 지금 어, 이미 저와 여러분들 개인과 교회에 어, 많은 부분들이 일어날 수가 있을 겁니다. 어, 저희 아버님이 이제 복음을 받고 변화되는 그런 모습들을 제가 계속 보면서요. 이 아버님이 어느 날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하루에 열 시간씩 메시지를 듣고 하는데 복음 속에 들어오면 마냥 기뻐해야 되는데 표현을 그렇게 했었어요. 막 속이 막 뒤집어진다 이런 표현을 막 하는 거예요. 그동안 오랫동안 산 인생과 이 메시지가 계속 충돌이 되고, 또 그 모습을 가지고 교회를 가면 본인이 그냥 배울 수 있는 사람들만 있으면 아, 도전받아서 배우면 되겠는데 처음 볼 때 저건 세상에서도 저러지 않은데 라는 모습이 교회 안에 있잖아요. 이게 메시지는 이런데 자기는 안 그렇고 교회는 안 그러니까 계속 뒤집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또 표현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표현은 못하고 속은 끙끙 앓고 속은 계속 뒤집어지고 말씀은 맞는데 자기는 아니고 상황도 아니고 이런 이 시간들을 몇 년 쭉 보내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나씩 하나씩 넘어가는데 그, 그렇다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정말 말씀이 계속 쏟아지는데 거기에 따라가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 또 열심히 사역하고 돕고 있는데 변화되지 않은 성도들의 모습, 교회 안에 복음적이지 않은 많은 모습, 그러고 있는데 외부적인 많은 핍박, 어, 견딜 수 없는 많은 이런 것들이 막 한꺼번에 막 몰려옵니다. 이걸 그냥 만약에 놓아버리면 그냥 다 무너지는 거예요.
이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인내하라는 거죠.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 인내해야지 우리가 그 여러 말세 상황을 넘어설 수 있고, 인내해야지 약속하신 것을 받을 수 있고, 인내해야지 우리 영혼도 얻고, 인내해야지 결실할 수 있고, 인내해야지 많은 것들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인내해야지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자로 우리가 구비가 되는 겁니다. 원래 참을성이 있는 사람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원래 참을성이 없는 사람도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그분이 우리를 일체 오래 참으셨고 그 오래 참으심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분의 모습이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그런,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어, 제가 읽었던 책이 하나 있습니다. 그 책은 소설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어, 상당 부분 실화입니다. 이게 이제 일본에 처음에 복음 들고 들어갔던 선교사에 대한 얘기입니다. 선교사가 뭐 복음 들고 이렇게 나가는데 처음에는 막 자기에게 붙었던 사람이 핍박에 막 오기 시작하니까 자기와 함께 했던 선교사를 잡아, 잡아내고 먼저 고발하고 이런 일이 막 벌어집니다. 그러다가 핍박이 잠잠해지니까 또 회개하고 또 회개하고 핍박이 오니까 또 잡아주고 이런 일을 자꾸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 사람 때문에 이 선교사도 잡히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 물이 썰물 나갔을 때에 거기 십자가를 만들어가지고 이 선교사를 이제 묶습니다. 이제 밀물이 들어오면 물이 차면서 자연스럽게 죽고 있는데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저쪽에 자기를 이 넘겼던 그 계속 이렇게 반복했던 그 사람이 꺼이꺼이 웁니다. 나는 왜 이러있습니까? 나도 주를 위해서 살고 싶은데 나는 왜 이럴 수밖에 없습니까? 그 소리를 선교사는 들으면서 죽, 죽죠. 그 사람은 뭐 자기는 왜 이런지 모르겠다면서 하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소설이 마무리가 됩니다. 읽은 지 꽤 오래되는데 많이 여운이 남아요. 그렇지. 그런 줄 알면서도 불구하고 또 품고 또 품고 또 품고, 어, 심지어는 자기를 잡아줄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인내하고 인내하고. 그렇지. 우리가 복음을 받았다고 얘기할 때 자칫 우리에게 있는 영광을 쫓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단한 인정, 사람들의 인정, 아니면 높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오히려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인내의 결과가 오히려 우리, 우리가 죽는 그런 모습으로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그게 주님의 모습이고 주님을 닮은 자고 주님을 소유한 자의 모습이라 그 말이에요. 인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냥 참아라 이 얘기가 아니에요. 성경에 예수님께서 예수님께 제자들이 와서 물어봅니다. 사람들이 저한테 잘 실수를 할 때 언제까지 참아야 됩니까? 라고 얘기할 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 일흔 번씩 일곱 번 참아라. 그 말은 사백구십 번 참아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에서 일곱이라는 숫자는 온전한 숫자입니다. 일곱과 칠십이 곱해지는 것은 끝까지 참아라 그 말이거든. 끝까지. 네가 진짜 복음 받았냐? 그럼 참아라 그 말이에요. 도무지 이해 안 되는, 상식적으로도 이해 안 되는 많은 일이 일어나냐? 그래도 참아라 그 말이에요. 참을 수 있는 사람이 복음 받은 사람. 인내할 수 있는 사람이 복음 받은 사람. 상식이라는 걸 갖다 댈 때, 합리라는 걸 갖다 댈 때 참을 수 없는 상황들이 많습니다. 어째 이럴 수가 있냔 말이에요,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나한테 할 수가 있어? 이런 일들이 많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상식이나 합리를 내려놓으세요. 앞으로 말세 때는 상식이 통하지 않고 합리가 통하지 않습니다. 일평생 내가 베풀어주고 사랑을 베풀었는데도 불구하고 거꾸로 다른 식으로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통해서 주께서 메시지를 허락하시고 있는 겁니다. 그래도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그래야지 네 영혼을 살릴 수 있고 결실할 수 있고, 그래야지 약속을 주신 것을 받을 수 있고 말세를 견딜 수 있고 끝까지 견딜 수 있는 것이다. 인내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히브리 십이 장 보겠습니다. 히브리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이런 증인들이 허다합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이런 증인들이 우리에게 허다한 겁니다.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모든 무거운 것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는 이런 증인들이 허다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인내해라. 요한계시록 십사 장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에 보면 십일 절부터 보겠습니다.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그런 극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에 대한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그 자가 참 성도다. 그런 상황에도 진짜 인내하는 그 자가 참 성도다라고 얘기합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느덧 우리도 인내하지 못하는, 참지 못하는 그런 성향이 깃들어져 있습니다. 분노가 머리 끝까지 차 있는 우리 성도들의 모습도 그러한 모습입니다. 이게 문화가 돼버렸습니다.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말세가 지금 가까이 오고 있다. 인내 없이는 우리 자신도 지킬 수 없고 말세도 넘어설 수 없고 영혼들도 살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정말 복음 받았냐? 하나님과 함께 있냐? 그리스도와 동행하고 있냐? 그 그리스도께서는 먼저 인내의 하나님이고 위로의 하나님이고 우리를 먼저 일체 참으신 것이고 본인이 인내로서 모든 것을 십자가에 지시면서 넘어, 넘어서신 분이시다. 그분과 함께 있다면, 그분과 함께 동행한다면 당연히 그분의 모습, 인내의 모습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인내해야지 영혼들을, 너희 영혼을 건질 수 있고, 인내해야지 끝까지 견딘 자가 구원 얻을 수 있고, 인내해야지 옥토처럼 좋은, 좋은 열매, 좋은 결실을 얻을 수 있고, 인내해야지 약속하신 것을 받을 수가 있고, 인내해야지 많은 사람들을 살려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라고 얘기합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단순히 오래 참으라, 끝까지 참으라 이 정도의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참을 수 있는, 인내할 수 있는 비밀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지금 이미 말세의 물결을 우리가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극한 마태복음 이십사 장의 상황들이 계속 계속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부분입니다. 인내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그래서 너희 영혼을 얻으라. 그리고 좋은 결실을 해라. 그리고 약속하신 것을 받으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인내가 우리 주님, 주님을 닮아서 이 인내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정말로 뿌리 내려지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진실로 성령의 열매, 참된 인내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시고 인내를 온전히 이루는 자가 되게 하시사 우리 영혼을 얻고 많은 사람들을 결실하게 하고 약속하신 것을 받을 수 있도록 조금 더 온전하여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자로 구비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